포포야, 사실은 나 어릴 때 너 좋아했는데.
정말? 나도 너 좋아했는데 딱 3일 동안이었지만.
아, 3일? 아니, 왜 그렇게 짧게 좋아한 거야?
<laughs> 그게 말이야.
오늘은 석고상 아그리파를 그려볼 거예요.
무섭게 생겼어요. 그냥 사과 그리면 안 돼요.
조용조용. 얼른 그리도록 해요.
<laughs>
어머, 너무 잘 그렸다. 파페는 미술학원에 다니니?
아니요.
학원도 안 다니는데 이렇게 잘 그려? <laughs> 자, 파페 그림 좀 보세요. 정말 잘 그렸죠? 자, 모두 박수.
우와, 파페 진짜 그림 잘 그린다.
그러게. 맨날 수첩에 그림 같은 거 끄적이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잘 그릴 줄은 몰랐네. 어?
말도 없고 소심한 애인 줄 알았는데 은근 멋지네. 어? 아주 넋을 놓고 보는구만.
무슨 하늘 봤거든? 하늘 참 이쁘다. <laughs>
자, 조용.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국어 숙제로 동시 한 편씩 지어오라고 했었죠? 네. 그럼 누구부터 읽어볼까? 자, 그럼 오늘 당번 포포.
네. 제목 강아지. 우리 집 강아지는 뽀글 강아지. 학교 갔다 돌아오면 멍멍멍. 아침부터
반갑다고 멍멍멍.
시를 쓰는 게 쉽진 않죠. 자, 다음은 누가 읽어볼까?
선생님, 파페가 읽고 싶대요.
그래? 그럼 파페가 한번 읽어볼까?
네. 제목 바다. 바다에 있는 것들은 모두 다 부드러워. 바위도 해초도 물고기도 사람들이 남기고 간 날카로운 유리 조각도 바다 품에 안기면 동그란 유리알처럼 보드라워져. 모두 바다가 만든 거야.
난 절대 파페를 좋아해서 집 앞에 찾아온 게 아니야. 이 사탕도 좋아해서 주려는 게 아니야. 그냥 그림도 잘 그리고 글도 잘 쓰니까 우상처럼 생각하는 거야. 그래, 우상.
아빠, 잘못했어요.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.
파페야, 여기! 백팩!
파페 진짜 멋있다. 못하는 게 없네.
잘했어, 파페야.
미안해, 파페야. 나 아침에 봐버렸어.
한두 번이어야 봐주지.
아빠, 잘못했어요.
오늘은 나가서 소금 얻어와.
다신 이 브러쉬 안 할게요. 잘못했어요, 아빠.
에? 거짓말! 내가 그랬을 리가 없어. 말도 안 돼.
파페야, 어디가? 같이 가야지.
내 마음속에 있던 우상들은 크고 작은 실망들로 인해 하나둘씩 그렇게 사라져갔다. 대단하고 멋져 보이기만 하던 그들이 더 이상 우상이 될 수 없음을 알게 된 건 우상이 허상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을 때였다. 우상은 인간의 나약한 어리석음에서 비롯된다. 하지만 그 어리석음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준다. 우상도 허상도 다 필요한 단어임에는 틀림없다.